너무 앉아 있어서 그런 뭐야 three야? Three.
또 롤링 아니야?
지난주에 롤링을 하라고 했나봐요. 아 좋다.
오. Good shot.
해. 더 더.
아 경현이
올.
오 비슷했어. 파울.
음. 승엽이 형이야?
저쪽에 있지 않았나?
좋아.
Hands up 강민 hands up. 뜬금 3점 주지 마.
아이고 겹쳤다. 잉.
빨리 나가줘, 빨리 나가줘. 바로. 그렇지.
라인 라인 맞춰주고. 아 까비 경환이 형 good D.
세 개. 세 개, 세 개.
승엽이 형, 승엽이 형.
매치 불러줘. Nice nice. Hands up hands up 3점.
수비해.
까비 까비 까비. 까비 까비 까비.
거기 있어 뜬금 있어.
손 놓지 마, 손 놓지 마.
아, 안돼. Help. 아, 저 박자 되게 이상하다.
반대 승격.
올려버려.
Nice 플레이.
오픈.
아. 까비 까비 까비.
오이.
Good D good D good D. 아이고 까비.
오이 오이 오이. 그렇지.
Nice nice. 수비 좋았다.
성환이 형 good D 성환이 형 good D.
야, 뛰어, 뛰어, 뛰라고!
스윙 해줘 스윙.
아 good shot.
아, 까비.
수비!
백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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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컷.
하나 끊어도 돼 하나 끊어도 되고 하나 끊어도 되고.
오 펄 펄.
끊어버려. 아, 에이
네 개.
야, 우리 네 개야!
문제는 자유투 파울로 다 줬다는 게 문제지.
인정. 잘 왔다.
거의 다 들었네.
집중 집중. 후후.
파울, 파울.
10 9 어 nice 컷. 어이.
어이, 좋다.
Nice 컷 nice 컷.
오 nice 커팅이야 nice 커팅이야. 파울 없이 파울 없이 그렇지.
Good D. 어이.
주고, 주고, 주고! 뛰어, 뛰어, 뛰어!
한 대 아이고. 다시.
레이업!
안돼.
누구요?
오케이. 어 좋다.
아니요? 어제 일찍 들어왔는데?
자, 수비 콜!
좋다 좋다 좋다.
에? 모르겠어요.
Nice go!
나이스 좋다. 주고, 주고!
줘 빨리 줘!
주고, 뛰어!
가자 밀어줘.
다시.
승경 밀어줘.
오이.
오!
김성주 뛰어!
더 뛰어 민경아 더 뛰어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
경원이 형 완전 shy인데 shy?
화이팅!
어?
Shy야 shy.
One more 한 번 더.
플레이 스타일이.
야, 파울, 야, one shot, one shot!
페널티 페널티.
페널티 페널티.
원샷이야 원샷.
너도 shy잖아. 너도 부끄러워하잖아.
어, 뭐 카메라 네네.
네. 나, 난 빼, 저 빼고죠.
너 너 아니야?
너까진 것 같은데?
저까지요?
오이.
오이!
Nice. 어.
파울 하지 마. 없어 없어 없어. 그렇지 승엽이 good D. 성준이 형. 그렇지.
Nice.
그렇지, 잘 줬다.
Nice.
오이!
수비 하나 해봐 수비 하나 해봐 수비.
어 뭐야? 없어? 없어.
더 더 더. 사이드. 밀어 그대로.
가 가 가 가 가 가.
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.
승기 형 컷, 승기 형 컷.
두 명 두 명 두 명.
오호.
어.
아이고.
아 까비 까비 괜찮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. 빨리 돌아. 뜬다. 그렇지.
어이.
우리 거 우리 거.
경원아, 메이드 해야지.
Nice D, nice D.
뭐, 뭐 지금부터 해. 왜 이래, 왜 이래.
교체 안 할 테니까 끝까지 해봐.
원해 원.
샷.
수비, 수비!
수비하자 수비.
볼!
같이 봐, 같이 봐, 같이 봐, 같이 봐.
나이스 수비 잘 따라갔어.
Good good good. 아 까비 까비.
자 이렇게 먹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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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게 이렇게.
경원이 형 good 뛰었어. 원해 원.
좋다.
다시 다시 다시.
빼주고. 빼줘야지, 빨리.
코너! 코너로 가야지.
올려버려! 아유 아까라.
까비.
바로 세 백코트.
백코트 해야 돼, 백코트 해야 돼.
어, 어, shot clock shot.
라인 맞춰 라인 맞춰. 밀어줘 또 밀어줘.
3대2, 3대2, 3대2.
승기 형, 승기 형, 승기 형.
아, 얘네 뭐하냐.
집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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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어휴. 너무 많이 불었는데?
좋아, 좋아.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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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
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.
빠르게 하자, 빠르게, 빠르게. 좋다.
하나 막아보자.
15초, 15초.
파울 없이 하나만 막아보자.
아, 나 얘, 나 얘네 봤던 것 같아.
매치볼에 매치볼에 매치볼.
아 그래? 그 뭐 외국인 리그? 어, 어. 거기 거기서 봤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교, 교포 냄새 나잖아.
Nice help. 그렇지.
주고 앞에.
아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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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좋아, 좋아. 나이스, 나이스.